네, 이번 시간은 제이와이피 엔터 얘기 좀 하죠. 최근에 제가 엔터주 얘기 많이 했고, 어, 주가도 지금 뭐 엔터 네 개 회사 기준으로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제이와이피 엔터를 특별히 말씀드린 것은, 어, 특히나 이제 실적, 삼 분기 실적이 서프라이즈로 나왔었고, 어, 엔터주에게 좀 불을 지핀 측면도 있죠. 어, 침체했던 엔터주들이 어, 요번에 바닥에서 올라온 계기가 됐던 게 사실 뭐냐면, 어, 우리 국내 증시는 자금이 별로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서로 그 자금을 땡겨가는 어그로 끌기 어떤 대회를 하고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겠는데, 엔터주가 노이즈만 많지 어그로 끌 게 뭐가 있습니까? 근데 일 차적으로 로제의 아파트가 어그로를 끌기를 성공해서, 어, 제이와이피 그, 어, 와이지, YG PLUS 그 종목이 급등을 했죠. 그게 일 차적으로 어그로를 끄는데 성공했고, 두 번째는 중국 진출을 했던 디오유, 팬 플랫폼 회사죠. 자, 그 회사가 급등이 나오면서 한 번 더 어그로를 끌면서, 어, 엔터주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고, 거기서 또 결정적으로 제이와이피 엔터가 서프라이즈 실적을 발표하면서, 어, 지금 상승세가 지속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이와이피의 역할이 굉장히 컸었던 거죠. 네. 자, 지금 차트를 보시면은 이렇게 추세적인 상승을 하고 있다. 굉장히 어려운 국면이었는데, 어, 추세선, 녹색선이 추-, 추세선인데 이 추세선까지도 턴을 하면서 안정적인 상승 국면을 이제 나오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 또 공헌을 한 게 위쪽에 기관, 기관 매수세가 쭉 이어지고 있다는 것 확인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제는 좀 안정적인 흐름을 이어갈 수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다만 이제 뭐 일봉은 조정이 나올 수 있어요. 단기적으로 또 올랐다 그러면 할 말이 없으니까, 어, 어, 조정이 나와도 추세선이 돌아섰기 때문에 큰 충격은 이제는 없을 것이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중요한 건 그러면 턴한 이 주가가 얼마나 갈 수 있을 것인가, 그런 부분을 고민을 많이 하실 거 아닙니까? 뭐 중요한 게 그런 거니까. 이번에 삼 분기 실적이 서프라이즈 나온 것은 과연 무엇 때문일까를 생각해 봐야 되는데, 요건 뭐 그 제이와이피 실적 발표 자료를 보면 전년 동기 대비해서 뭐 매출액이나 영업이익이 모두 이렇게 성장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최근에 굉장히 위축됐죠. 실제로 음반 판매량도 줄어들고 활동도 줄어들고 실적도 뭐 쇼크가 나오고 등등 있었는데, 야, 이래가지고 되겠어 그랬는데 제대로 한번 보여준 겁니다. 이번에 전년 동기 대비해서 서프라이즈 실적이 나왔죠. 어, 대충 삼 분기 영업이익 기준으로 해서 제이와이피 실적이 한 삼백억 후반대? 사백억이 될 수 있을까? 한 삼백억 후반대가 맞아요. 그게 컨센이었는데 그것만 해도 대단한 거거든요. 근데 무려 사백팔십사억이라는 서프라이즈 영업 이걸 내면서, 어, 주가가 급등이 계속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근데 여기에 일조했던, 일조가 아니고, 어, 결정적인 공헌을 했던 게 뭐냐면 공연, 그 다음에 엠디, 굿즈 판매 같은 거, 이런 상품 판매가 대규모로 늘어난 거죠. 예. 어, 왜냐면 그, 그동안에 가장 약점으로, 그러니까 엔터주의 어떤 약점으로 작용했던 게 실적이 피크가 아니냐. 앨범 판매량 봐라. 이렇게 줄고 있지 않느냐. 물론 작년이나 재작년 이렇게 놓고 보면, 작년, 재작년 놓고 보면 중국 쪽의 어떤 약간 비정상적인 그런 앨범 판매량 같은 거, 그 다음에 사실 뽑기도 있잖아요. <laughs> 자, 그런 것 때문에 무리하게 앨범 판매량을 땡긴 측면이 있기 때문에 그게 이제 조금 자연스러운 과정으로 안정, 어, 둔화 안정돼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거죠. 근데 앨범 판매가 모든 걸 얘기하는 게 아닌데 아직도 그걸 기준으로 삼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제는 앨범 판매량도 중요하겠지만은 지금은 스트리밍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스트리밍과 공연이 중요해요. 이제 내년이면 예를 들어 뭐 하이브의 비티에스라든지, 그 다음에 어, 와이지 엔터 쪽에 에, 블랙핑크라든지 이런 친구들의 본격적인 대규모 공연이 내년부터 이루어진다는 것, 이런 부분들이 뭔가 엔터 쪽에 기운을 불어넣고 있는 겁니다. 이번에 나왔던 놀라운 실적도 제이와이피 엔터의 실적도 역시 공연과 엠디였다는 거. 그러면 이 기조가 계속 될 것인가가 중요하죠. 어, 지금 현재 일본에서 대규모 공연을 트와이스는 이어가고 있습니다. 미사모. 트와이스가 지금 대규모 공연을 이어가고 있고 내년 초까지 이어갈 겁니다. 그리고 연말과 뭐 앨범, 앨범, 뭐 정규 앨범을 더불어서 내년까지 이어지는 대규모 공연이 스트레이키즈, 스트레이키즈가 내년까지 대규모 공연을 이어간다는 거죠. 자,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 아, 실적 성장세가 안정적으로 내년 상반기까지 나올 수도 있겠구나. 자, 요런 확신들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냥 메인 타이틀만 봐도 가능하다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어요. 자, 이런 구조 속에서 그러면 저런 어, 기존의 안정적인 라인업이 살아나는 어떤 성장 가능성. 야, 이거 기존에 있던 라인업, 그 팬, 팬, 팬층이 아주 두터운 이들, 뭐 스트레이키즈나 트와이스 같은 경우도 좀 맛이 간 거 아니냐. 심하게 얘기하면 전혀 아니죠. 점점 규모가 커져요, 지금. 네, 이제는 돔투어 막 돌릴, 너끈하게 돌릴 그 정도의 급이 됐으니까. 그래서 기존 안정적 라인업이 살아나는 그런 성장 가능성이 지금 예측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피알을 얼마만큼 주시냐? 버는 돈에 비해서 얼마만큼의 피알을 줄 수 있느냐? 과거에 제이와이피가 가장 주가 잘 나갈 때, multiple을 가장 많이 받을 때가 삼십 배가 훨씬 넘었어요.
성장세가 엄청나게 부각될 때. 지금 얼마입니까? 주가 조금 올라오긴 올라왔는데 아직도 뭐 예전에 비하면 형편없죠. 주가가 박살나 있지 않습니까? 지금 십팔 배예요. 예전의 영광에 비하면 형편없는 겁니다. 자, 기존의 이 안정적 라인업이 다시 살아난다면은 이것만 가지고 어, PER value multiple을 얼마까지 줄 수가 있는가 하면 지금 현재 십팔 배니까 십팔 배에서 한 이십사 배 정도, 그 정도는 가능할 것 같아요. 기존 라인업이 계속 성장한다면, 국내에 있는 라인업들이 성장한다면 한 스물네 배 정도까지는 받을 수 있습니다. 그 정도까지 계산하고 목표가를 잡는 게 맞아요. 근데 만약에 제이와이피도 물론이고 다른 엔터주들도 그 이상의 예전에 그 화려했던 multiple 삼십 배 이상을 받기 위해서는 무엇가 필요하냐? 새로운 성장성을 보여줘야 돼요. 이제는 한 단계 껍질을 더 껍질을 깨는 흐름을 보여줘야 되는데, 그게 바로 지금 엔터 회사들이 모두 하고 있는 그 작업. 해외 현지화 아이돌 이들이 성공할 때, 성공할 때라기보다는 엄밀하게 얘기하면 성공 가능성이 보일 때, 그때가 최고 value 삼십 배를 받을 수 있을 때입니다. 있을 겁니다. 아, 지금 그 작년, 아, 작년 올해네요. <laughs> 아직. 네, 올해 그 넥스지, 일본 쪽에 넥스지가 데뷔를 했고, 그 다음에 비처, 아, 이름이 좀 마음에 안 드는데, 비처, 걸그룹이죠. 어, 미국 쪽에 론칭을 했죠. 이들이 지금 성공을 했다? 이야, 지금 다른 아이돌처럼 우와, 이 정도는 아니죠. 아직은. 근데 지금 활동을 계속 하고 있어요, 지금. 저쪽에서 성공 가능성이 보인다든지, 아니면 이제 내년에는 중국이나 라틴 아메리카의 새로운 아이돌이 론칭됩니다. 준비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해외 아이돌이 한 네 개에서 다섯 개 팀이 론칭을 이미 했고 하고 있는데, 할 건데, 이들에 있어서 뭔가 성공 가능성이 보인다. 성공했다 그러면 그거는 이 년, 삼 년이 지나야 파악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제 조금 그런 게 있잖아요. 뭔가 이렇게 좀 될, 될성 싶은 나무는 떡잎도 다르다 그러지 않습니까? 출발할 때, 그리고 그 과정이 한 일, 이 년 사이에 뭔가 가능성이 보일 때, 그럴 때는 multiple value 최고 삼십 배 이상 줄 수도 있어요. 지금 십팔 배죠. Multiple만 높여도 주가 두 배 갈 수 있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해외 현지화 아이돌의 성공 가능성을 체크해야 된다. 그러면 지금 제이와이피의 multiple을 얼마까지 줄 수 있습니까? 지금 열여덟 배죠. 열여덟 배에서 삼십 배까지 열어두되 삼십 배 이상을 받기 위해서는, 삼십 배 이상, 스물네 배, 뭐 한 이십 배 중반 이상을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해외 현지화 아이돌의 성공 가능성이 검증이 돼야 됩니다. 그렇죠.
지금 현재의 multiple 열여덟 배를 생각하면 어, 동사의 주가는 저는 저평가되어 있다고 봅니다. 어, 트와이스라든지 스트레이키즈라든지 기존에 잇지도 있고 기존에 뭐 엔믹스도 있네요. 엔믹스도 지금 크고 있죠, 점점. 이들, 이들만 잘 돌려도 PER value 저는 뭐 이십 배 중반까지는 충분히 받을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해외 현지화 아이들이 론칭되면서 기대감이 조금씩 커지면 그게 이제 이십 배 중반을 넘어갈 것이고, 만약에 성공 가능성이 이제 강력하게 보인다 그러면 그때부터 multiple을 삼십 배까지 확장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서 구간을 두고 어, 제이와이피 엔터의 어떤 목표가라든지 이런 걸 체크해야 되는 것이지, 그냥 차트만 보고 야 이거 얼마 갈 것 같아, 무대뽀죠. 예, 중요한 건 뭐냐면 항상 follow-up이 중요해요. 엔터 산업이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고, 그리고 전체 수급, 어, 우리 국내 수급이 과연 엔터 쪽으로 얼마나 갈 수 있을까? 만약에 다른 경쟁 강력한 섹터가 등장해서 그쪽으로 돈이 빨려 들어가 버리면은 다른 쪽은 못 갑니다. 그렇죠. 자, 그것도 감안해야 되고, 더 중요한 것은 엔터주, 제이와이피, 특히 제이와이피 엔터, 제이와이피 엔터주의 그 안에 있는 라인업이 얼마나 클 수가 있고, 그리고 해외 모멘텀이 얼마나 클 수 있을 것인가에 따라서 multiple을 계산하면 목표 주가는 자, 자연스럽게 나오는 겁니다. 예, 그렇게 계산해서 따라가는 게 맞다. 자, 지금은 조금 보수적으로 보더라도 이번 삼 분기 실적이 보여줬던 것은 현재 있는 강력한 라인업만으로도 얼마든지 성장할 수 있다는 것을, turnaround 가능한 것을 보여줬기 때문에 주, 지금의 주가는 뭐 일봉상으로 뭐 조정이 좀 나오더라도 충분히 추가적으로 더 갈 수 있는 여력을 가지고 있다. 그렇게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활동, 아티스트의 활동이나 론칭되는 모습을 보시면서 계속 계산하고 팔로우해서 따라가면 되는 겁니다. 자, 그렇게 정리를 해드리죠. 어쨌든 엔터 섹터는 내년 정도, 올해 말부터 올라오는데 내년 정도까지는 굉장히 탄탄한 모습을 보일 가능성이 높은 섹터다라는 것도 함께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이와이피 엔터를 잠깐 다뤄봤습니다. 오늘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오늘 내용이 여러분 투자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감사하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